PC 컴퓨터 부팅 후 자동으로 실행되는 앱 안뜨게 하는 방법. 따라 해보세요. 예로 들어서 피씨용 카카오톡이라든지 네이트온 등 말입니다. 동영상 화면 따라하면 일반 컴퓨터는 잘 됩니다. 그리고 노트북도 해당됩니다. 다만 병든 컴퓨터나 문제가 생긴 컴퓨터는 안 될 수도 있다는 말도 해드립니다. 시작 버튼. 시, 시작 버튼. 개, 계정. 로그인 옵션. 개인정보.
앱 설정을 마쳤다면 이제 컴퓨터를 끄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.